저는 전 국민 이 15만 원 지급이 굉장히 이해하기 어렵습니다. 이 13조 원 규모면 얼마나 많은 사업들 할 수 있습니까? 우리 그럼 민생경제가 지금 많이 어렵죠?
예, 어렵습니다.
그럼 1인당 15만 원씩 이렇게 주면, 전 국민에게 15만 원씩 주면 민생경제가 많이 나아집니까? 어떻습니까?
현재 지금 경제가 총체적으로 어렵고 그중에서도 소비가 특히 어렵고 그리고 실제로 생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소상공인이 어렵습니다. 이게 뭐 효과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.
그럼 우리 차관님은 15만 원 받아서 어디 쓰실 겁니까?
소비 진작에 도움이 되는 곳, 특히 뭐 저희 집 근처에 특히나 또 이렇게 손님이 적은 곳, 그런 곳을 이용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15만 원 나눠 갖는 게 떳떳합니까? 저는 오히려 그 돈으로 나라를 위해서 피 터지게 싸웠던 경산 울산간 고속도로 3조 원 넘는 국책사업, 전 국민이 15만 원 나눠 갖는 게 좋은 건지, 이런 사업에 투자해서 고용 창출과 장기적인 미래 먹거리를 창출하는 것이 중요한 것인지, 오히려 제 15만 원을 반납해서라도 이런 분들 더 도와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또 민생지원금처럼 또 내수 진작을 위한 또 사업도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